우리 잠시 광고 말씀드리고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상한 목사님께서 어제 급성 담낭염으로 예천병원에 지금 입원 치료 중에 계십니다. 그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오바댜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바댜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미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아멘. 저희들은 이십일 일 새벽 기도의 시간에 에돔이 심판당할 때 얼마만큼 파괴될 것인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에돔은 말 그대로 탈탈 털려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신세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둑이나 강도도 필요한 것만 훔쳐가고 빼앗는데 포도원 농부도 수확 후에 조금 남겨놓는 것이 있는데 에돔은 그와 달리 모든 것을 다 약탈당하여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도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에돔이 이런 일을 당한 것은 자기 행위의 결과라고 말씀합니다. 에돔은 여러 나라들에 대해 도둑질과 강도질을 일삼았는데 결국에는 그 행위대로 자신이 당하게 된 것입니다. 약삭빠른 도둑 에돔이 더 약삭빠른 바벨론에게 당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로운 에돔이 마음에 지각이 없어 동맹국들에게 속아 넘어가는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음의 지각은 지혜와 유사한 말입니다. 에돔은 고대 근동에서 지혜로 유명했던 나라입니다. 지혜 논쟁으로 유명한 욥기는 에돔 땅을 배경으로 합니다. 욥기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아멘. 학자들은 우스 땅을 에돔으로 보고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우스는 에돔 근처 서해남쪽 광야지대로 추정을 합니다. 욥의 세 친구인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 그리고 나만 사람, 나마 사람 소발 역시 에돔 사람입니다. 이들 모두 하나님을 경외했던 인물들이었습니다. 과거에 에돔에 거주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를 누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지혜가 어디서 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까? 잠언 구 장 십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들에겐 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바댜가, 오바댜 선지자가 살던 이 시대에는 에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그들을 떠나 이들은 어리석고 무지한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근동 지역에서 지혜로운 백성으로 소문났던 에돔이 동맹국들에게 배신당하고 쫓기는 처지가 된 것은 이들의 지혜가 아무것도 아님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지혜 있는 자, 지각 있는 자를 멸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지혜를 전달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에돔의 불행은 재산을 잃는 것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땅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됩니다. 더더욱 비참한 것은 에돔과 동맹을 맺은 나라들이 에돔을 쫓아냈다라는 것이죠. 자기 땅에서 쫓겨난다라는 것은 그 땅에서 다른 민족들이 거주하며 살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 말씀은 에돔이 다시는 자신의 땅으로 돌아와 나라를 재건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쇠약해진 에돔은 시간이 지나 대부분의 영토를 빼앗기고 유다 남쪽 브엘세바로 이주하게 됩니다. 남에게 행한 대로 그대로 당하게 된 것이 에돔 민족의 모습입니다. 에돔은 형제나라 유다에 대해 신의를 저버린 것처럼 다른 동맹 국가들에 의해 배신을 당하게 됩니다. 에돔과 동맹을 맺고 함께 음식을 먹으며 화목을 다짐하던 국가들이 에돔을 속인 것이죠. 그러나 누구를 탓할 수 있겠습니까? 에돔이 형제의 나라 유다를 먼저 배신했으니 그들은 심은 대로 그대로 거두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돔을 함정에 빠뜨린 주도적인 나라는 바벨론입니다. 이 일을 주도했던 이는 바벨론의 마지막 왕인 나보니두스이고 그 사건은 기원전 오백오십삼 년에 일어났습니다. 유다 침략 때 바벨론의 공을 세웠던 에돔은 반대로 바벨론의 희생물이 됩니다. 나름대로 머리를 굴려 찬란한 미래를 보장받고자 했던 에돔은 동맹국의 침략에 의해 너무나 허망하게 무너졌습니다. 구 절 말씀에 드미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아멘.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지혜를 자랑했던 사람들이, 가나안 지역 최고의 지혜자들이 자신들의 멸망이 눈앞에 닥쳤다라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고 힘이 세다고 지혜를 자랑하고 힘이, 힘을 자랑한 이들이 힘도 지혜도 다 모자란다는 것이 세상에 밝혀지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 지혜와 힘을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가 똑똑하고 힘이 있다라고 자랑하는 이들의 결말은 에돔과 같은 상황에 놓이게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시엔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어느 한순간 갑작스러운 무너짐과 멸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멸망이 자기 코앞에 다가와 있어도 분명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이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이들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종종 세상에서 나름 재산도 있고 힘도 있는 사람들이 인생을 마무리할 때를 지켜보면 멸망이 코앞에 와 있는데도 이 사람은 전혀 눈치를 채지 못하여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는 모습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성경 속에서 에돔은 믿었던 나라들에 의해 사기를 당합니다. 오늘을 사는 많은 사람들 역시 자기가 믿고 있는 것에 의해 어려움을 당하고 또한 빼앗김을 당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마지막에 멸망당한 에돔 민족과 같이 믿었던 것이 아무 힘과 지혜가 되지 못함으로 인해 슬픈 눈물을 흘릴 때가 있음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신약성경에서 종종 지옥에 빠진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 말씀할 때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옥에서 슬피 우는 것은 그들이 이 땅에서 신뢰하고 의지했던 것들에 대해 속은 것이 안타깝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 여러분들, 하나님 외에는 믿을 대상이 없음을 이 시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에돔의 자랑이고 최고 정예였던 드만의 용사들은 오늘 나라를 구할 힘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에돔의 자랑, 최고 정예였던 드민의 용사들이 나라를 구할 힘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새벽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의지하는 그 모든 것들은 분명 우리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과 지혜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도움이 되어주심을 항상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께서 강건으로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채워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신들의 힘을, 자신들의 지혜를 자랑했지만 하나님을 떠난 지혜와 힘은 다른 나라에 대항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조악한 것이었고 너무나 형편없는 것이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우리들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을 겸손함으로 주 앞에서 온전히 주 앞에 감사하며 더욱더 겸손된 모습으로 믿음으로 살기에 부족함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상훈 권사님 급성 담낭염으로 췌장염으로 또한 입원해 계시는데 하나님 수술이 잘 진행되게 도와주시고 건강을 회복해서 다시 한번 주를 위해 충성할 수 있는 자리에 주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간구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치유를 간구하오니 하나님, 우리 모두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